데이트가 언제 될지 모르겠지만 <laughs> 일단은 찍어보는. 아, 서명해주세요. 네.
아, 올리려고?
브이로그 하고 있어요. <laughs> 아.
인스타?
Pas de soleil, pas de soleil, pas de soleil, pas de soleil.
그냥 막 얘기 막 하면 돼요. 그냥 재밌게.
음.
카톡을 지금 봤어요.
뭐요?
아까 도착해서 비밀번호
아, <laughs>
아유, 그러네.
괜찮아요, 괜찮아요.
저도 카톡을 이렇게 봤어요.
<laughs> 다들 촬영 중이네.
네.
집중 모드.
음.
그러니까 자기만의 그 스타일이 딱 있더라고. 어.
음, 와, 이젠 이런 식으로 다 그리는구나.
그러니까. 근데 이 사람 너무 잘 그리지?
먹어야지 안 먹으면은 병나.
맞아. 응.
응.
그래서 발,
아니, 죽을 때 되면 도끼를 끊는대, 엄마.
예.
강아지들.
강아지.
아니 어떻게 아침을 안 먹지?
그러게 아침을 꼭 내가 해서 먹으면
밥 너무 많은 것 같은데. 좀 덜어야.
많지.
아이고,
나 나온 거 알지?
안 나와. <laughs>
우리는 꼭꼭 먹어버릇해서 그런가 배고픈데.
손 좀 치워드릴게요.
어, 손 예쁜데요, 쌤?
잠시만요.
손 진짜 예쁘시다. 손, 손 왜 이렇게 예쁘세요? <laughs> 반지랑 이런 거 모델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저 얼굴 안 나오게. <laughs> 안 돼. 저는
제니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 각도까지 찍어요.
아, 이렇게 썸네일을. 어, 빨리 지나가세요.
안 보여?
빨리 지나가세요. 음, 크로플이 음, 맛있어 보인다.
보다는 하나만 딱 보시고 어차피 나중에 편하다 보니까 네,
네. 디자인이 너무 예뻐요. 이게 좀 더 예쁜 것 같긴 하네요.
얄쌍해 보이죠?
네.
똑같.
어디지? 신세계에서 봤었을 때 재고가 없어가지고 못 샀거든요.
아, 그러니까 고객님 이게 타이밍이 안 맞으면 저희가 여름에는 또 없어요.
네. 일단 요거는 하고.
이거 고객님 늘리시고 계신
아, 너무 예쁘네. 갖고 있는 아이템이 지금 근데 이런 거는 스키니진이랑 좀 잘 어울리겠죠?
요 디자인이요?
네.
고객님 그거 레깅스 많이 입으신다 그래가지고.
아, 근데 레깅스에도 이런 부츠를 신나요?
그럼요.
네, 레깅스 입고 부츠를 신어요?
네.
스키니진처럼.
네, 맞아요.
아, 그런가요?
또 레깅스를 신으면 고객님
음.
살이 좀 더 압박이 되면서 조금 더 발 라인이 슬림해지죠?
아, 네네.
그럼 더 편하게 올라와, 확실히.
아,
거기에 롱패딩 많이 입죠.
아,
고객님 같은 이런 스타일로 그냥 하셔도 돼요.
아, 패딩, 패딩 한번 입어봐.
네.
아, 이거 근데 진짜 예쁘네요. 이 색인 거죠?
아니요, 아니요.
아, 아, 아예 다른 색이에요?
제가 블랙이라고 했어요.
아, 블랙은 지금 가져갈 수 있어요?
아니, 아니, 블랙이 pre-order가 되는 거예요.
블랙이, 아, 이거는 아예 주문조차 불가능. 아, 이게 예쁜데.
근데 이게 왜 안 되냐면, 고객님. 어, 뭐지? 뭘?
드디어, 드디어 구했네요.